안녕하십니까. BJ 모소년입니다. 오늘은 살려줘 냥이란 게임을 이틀 전에 깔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껌을 씹고 있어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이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오늘은 그 이름이 뭐였지? 네, 다시 말해주세요.
이지 악마. 아, 이지 악마.
이지 악마님을 데려왔습니다. 네. 자, 먼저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제가 이틀 전에 깔아가지고 엄청 많아요.
무비전으로 찍냐? 이틀 전에 가난 적은 거 아니야, 원래?
저에게 있는 쥐의 수는 10, 아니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대단하죠?
얼마나 클릭을 했으면 그럴까? 얼마나 할 짓이 없었으면 저렇게 클릭을 했을까?
<laughs> 아, 조용히 하세요. 그리고 내가 status에 들어가면 이렇게 고양이를 많이 봤는데 얘 귀엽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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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얘 귀여운데
아, 멈출 뻔했어요.
아, 멈출 뻔했습니다. 귀여운데 자, 이렇게 쥐를 먹을 때도 귀여워요.
응, 계단이네.
방금 걔도 고양이였습니다. 고양이가 진짜 병마처럼 생겼죠? 얘는 이렇게 귀엽게 생겼는데 보다시피 방금 먹을 때 이렇게 생겼습니다.
동심 파괴, 동심 파괴.
<laughs> 동심 파괴. 온 다리를 뒤에다가 꽂은 다음에 피를 빨아먹습니다. 그리고 얘는 처음부터 징그럽습니다. 먹을 땐 더 징그럽습니다. <laughs> 야, 입이 있는데 왜 입을 눈으로 바꿔서 저걸로 먹느냐고.
와, 눈 쩐다. 아, 입이잖아, 뾰족한 게.
그리고 얘도 귀엽죠?
응.
얘도 먹을 때 이상합니다.
약간 아오니 같은데?
그쵸, 그쵸. 아오니 같죠? 야, 나와라. 나와라. 너 나왔다. <laughs> 아, 뭐야, 이게. 할 게 없어서. 전 상점에서 이렇게 샀어요. 제가 지금 사고 싶은 게 이건데 이게 5천만 원이에요. 저한테 1, 10, 100.
하나씩 먹자.
아! 야! 야, 너 지금 먹고 있잖아!
아, 풍선껌 물기에 너무 짜고.
이 사람은 분위기를 터트려버리는 사람입니다.
<laughs> 참나.
이 정도면 큰 겁니다. 치즈는 48개나 있고요. 현자의 돌은 23개, 클론은 15개밖에 없어요. 비마결수는 8개밖에 없고요. 드워프는 7개. 짠! 아니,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그리고 뇌는 11개, 저승사자는 3마리밖에 없습니다.
지금 치즈가 너무 많아요. 싸가지고 제가 팍팍 소환했거든요. 자, 어디 보자. 아휴, 얼마나 할 짓이 없으면 이것만 소환할까. 근데 이게 참 좋게도 게임을 하지 않아도 고양이가 자동적으로 생산이 돼요.
그러게.
더럽게.
뭔 더럽게야. 네 옷에 붙어 있었는데.
아. 방금 기타를 들었거든요. 어쨌든 모르고 광고 들어갔어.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방금 전에 얘. 아, 얘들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전부 다 하나같이. 아직 제가 본 고양이는 아까 전에 서있던 고양이하고 이 고양이, 그리고 요 고양이, 그리고 이 고양이밖에 못 봤습니다. 징그러!
아오니.
얘들이 그냥 모습은 진짜 귀여운데 먹을 때 모습이 너무 징그러워요. 그거 같아, 그거.
아오니?
소미로사사라 비준 디에고 뚜루둔둔둔둔둔.
진격의 거인? 진격의 거인이잖아.
아, 진격의 거인이에요. 제가 진격의 거인 놀이를 일본어로 다 알거든요. 한번 불러볼까?
그리고 얘가 진격의 거인 오덕이에요. 오덕이 뭔 줄 아냐?
응, 알죠.
뭔데?
지금은 오더 아니에요. 사미로사사라 비준 디에고 뚜루둔둔둔둔둔둔 뚜루둔둔 포테이토 피자 뚜루둔둔둔둔둔 뚜루둔둔 이석 피자 뚜루.
진격의 거인 오덕이구만. 이제 진격의 거인 끝나니까. 아이씨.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뚜루두루두루.
야.
그렇다고 머리를 왜 때려요?
야.
아, 지금 방송 중이에요. 방송 중이라고요.
야.
아, 쫓아내버립니다.
아, 쫓아내봐.
아, 하지 마요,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야, 쫓아내요, 그러면.
아, 죄송합니다.
쫓아내봐.
이것만 누르니까 재미가 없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칠게요.
너 이거밖에 안 해?
뿅.